우리의 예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 이 시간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내 삶에,
주님 내 삶의 기쁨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찬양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이유 되시니 내가 주를 찬양해.
우리의 자, 우리 마이크 모양으로
나의 노래 대신 주를 찬양해.
우리의 생명.
나의 생명 된 주를 찬양해. 어떤 시련과 고통 속에도 내가 주를 찬양해.
자, 우리 한 바퀴 돌고 우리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자, 우리 다시 처음부터.
주님 내 삶의 기쁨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찬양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이유 되시니 내가 주를 찬양해.
자, 우리 마이크를 들고
나의 노래 대신 주를 찬양해.
우리의 생명.
나의 생명 된 주를 찬양해.
자, 우리 한 바퀴 돌고
어떤 시련과 고통 속에도 내가 주를 찬양해.
우리 주님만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자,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아볼까요? 우리 예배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 찬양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만 찬양하는 믿음을 가지고 고백해 볼게요.
세상 속에 모든 사람 주를 외면해도 나 주님만 바라보며 영원히 찬양하리.
자, 우리 배운 박수를 기억하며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정말 믿음을 가지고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자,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하리 주님께.
네, 우리 바로 이어서 그 빛 찬양할게요. 자, 우리 그 빛 기억나죠? 우리 하나님의 빛을 기대하고 우리 그 빛을 받길 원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고백해 볼게요. 자, 우리 아주 아주 높이 점프할 준비를 하시고, 자, 찬양과 함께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자, 우리 이번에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어두운 내 눈을 밝히시며 빛으로 내 맘 열어주시는 세상의 소망 오직 예수 날 구원하신 이름.
자, 사랑의 화살을 자, 멀리 날리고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자, 우리 한 번 더 얼굴을 가리고
어두운 내 눈을 밝히시며 빛으로 내 맘 열어주시는 세상의 소망 오직 예수 날 구원하신 이름.
빛으로 자, 멀리 날리시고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자, 우리 더 높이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자, 우리 머리 위로 박수 쳐볼까요? 우리 이 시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빛을 기대하면서 우리 목소리로 아주 크게 고백해 볼게요. 자, 두 손을 가슴에
그 빛은 숨길 수 없죠.
우리 노래보다 더 크게
그 빛은 감출 수 없죠. 그 빛은 숨길 수 없죠. 그 빛은 감출 수 없죠.
자, 우리 한 손을 들고
그 빛은 숨길 수 없죠.
우리 그 빛을 향해
그 빛은 감출 수 없죠. 그 빛은 숨길 수 없죠. 그 빛은 감출 수 없죠.
우리 아주 아주 높이 더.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더 높이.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예수 세상의 빛, 그 빛 나를 비추시네.
자, 우리 박수 치면서 우리를
나를 비추시네. 나를 비추시네.
우리 하나님께 아주 큰 영광의 박수 돌리면서 자리에 앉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찬양 고백할 때 우리는 어느 순간에도 주님을 부를 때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삶에 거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찬양 고백해 볼게요. 우리 예쁜 두 손을 가슴에 모아볼까요?
하나님 이곳에 영광으로 임하사
지혜와 능력을 구하며
지혜와 능력으로 내게 임하소서.
우리 정말 큰 목소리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내 안에 햇빛같이 비추사
우리의 어둠과 두려움을
어둠과 두려움은 내게 사라지네.
우리 예배의 주인 되신 주님을 부르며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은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주의 은혜 안에 잠기게 하소서.
우리 이번에는 두 손을 펼쳐서 우리 친구와 선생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불러볼게요. 하나님을 나누며
하나님 내 안에 햇빛같이 비추사
우리 정말 사랑하는 눈빛을 담아서
어둠과 두려움은 내게 사라지네.
우리 이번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새롭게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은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주의 은혜 안에 잠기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나 고백하리. 주님만으로 만족하네. 주밖에 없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나 찬양하리. 주님만으로 기뻐하네. 모든 것 되신 주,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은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새롭게 쏟아지는, 새롭게 쏟아지는, 새롭게 쏟아지는 주의 은혜 안에 잠기게 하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 가운데 주님 주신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어떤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었죠? 맞아요. 권위를 주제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동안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권위자인 부모님과 선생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말씀 나누게 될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제목부터 함께 읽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에벤에셀 우리의 고백, 에벤에셀 우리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요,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이쁜 어항을 가지고 왔습니다. 잘 보이죠? 자, 이 어항이 무슨 색일까요?
네. 아, 투명해요, 투명해요. 이 어항이 투명해요. 그래서 너무 투명해가지고 전도사님 이렇게 보면요, 우리 친구들 다 보입니다. 전도사님 얼굴 보여요? 안 보여요? 전도사님은 잘 보이는데? 자, 요 투명인데, 자, 요 안에는 지금 이 물고기가 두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고기 입장에서 보면요, 어쩌면 이 물고기 입장에서는요, 이 어항이 투명해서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물고기는요, 이 어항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 물고기는 어항을 빠져나가서 밖에 있으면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없어요. 이 어항 안에 있을 때만 이 물고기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물고기 입장에서는요, 이 물고기가 어항은 보이지 않지만 이 어항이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막아주고 보호해주기 때문에 이 물고기들은 이 안에서 잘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이 물고기들 입장에서 보면요, 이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 어항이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항이 보이지는 않을지라도 자신들을 보호하고 지켜주기 때문에 이 물고기들이 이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 안에서는요, 이 어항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이 사람들을 도우고 보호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요, 과연 어떤 말씀 나누게 될지 우리 말씀 속으로 깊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아주 조금의 배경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잠깐 설명을 하면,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어떤 죄를 지었냐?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싫어하는 죄 중에 하나인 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우상숭배로 인해서, 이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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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게 되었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누가 공격하게 되냐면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공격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계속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과정으로 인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요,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전쟁에서 지게 되었어요. 심지어는요, 물론 다시 되찾기는 했지만 언약궤를 빼앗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이요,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기 위해서는요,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해야 합니다. 없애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라고 사무엘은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놀랍게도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지고 있었던 그 숭배하고 있었던 모든 우상들을 다 없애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이요, 미스바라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다 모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신들이 지었던 그 죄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회개를 하면서 막 그러고 있었어요.
한편 이 블레셋이란 나라에 있었던 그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있다라는 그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지금이 딱 기회구나. 모여있는 그때에 우리가 가서 공격하면은 우리가 한 번에 이길 수 있겠구나. 얘들아, 우리 공격하러 가자! 공격! 하면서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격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기 위해서요, 달려오기 시작했어요. 이 소식을 누가 듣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아니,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올라오고 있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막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하기 시작했어요. 무섭고 막 두려운 마음이 계속 이 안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사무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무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도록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사무엘은요, 어떻게 하냐면 이 어린 양을, 정말 아직 젖을 먹고 있는 그 어린 양을 잡아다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계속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자신들도 쉬지 않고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하는 와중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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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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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여서 가까이 오고 있는 바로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요, 가까이 오고 있는 바로 그때 이러한 천둥 소리가요, 엄청 크게 빵 들리는 거예요. 우르르 꽝꽝. 그래가지고요, 이 블레셋 사람들은요, 무섭기 시작했어요. 두렵기 시작했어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아니, 갑자기 이 천둥 소리가 왜 나는 거지? 하면서요, 막 우왕좌왕하면서 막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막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막 이거 어떡하지? 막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막 이렇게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때를 기회로 삼아가지고요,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블레셋 사람들이 막 공격 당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막 공격하기 시작하니까요, 무섭고 두려운데 막 천둥 소리 나고 해가지고 막 무서워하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가 막 뒤로 가다가 결국 어떻게 하냐면 뒤로 후퇴하자 하고서 막 뒤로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뒤로 도망가는 그 상황까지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쫓아가가지고요, 어떻게 되냐? 블레셋 사람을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다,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사무엘은요, 미스바하고 이 센이라는 곳 사이에 돌을 하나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돌을요, 에벤에셀이라고 불러요. 에벤에셀, 에벤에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도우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이 사무엘은요, 에벤에셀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이스라엘 지역에 침입하지 않게 막아주시며, 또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요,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막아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 말씀에서 보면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질 위기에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어디에 있었어요? 어디에 모여 있었어요? 네, 미스바라는 곳에요. 모두가 다 같이 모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요, 와가지고 공격을 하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곳에서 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에 그냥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뭘 하고 있었어요? 네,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아니, 전쟁을 준비해도 모자랄 판에 블레셋 사람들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그 소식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사무엘은요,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시작하면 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지게 되었나요? 결과가 어떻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이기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질 수 있었던 그 위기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천둥 소리를 내심으로 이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했고, 그 기회를 틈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공격함을 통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사무엘이요, 그 위기, 전쟁의 위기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사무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그 사람이, 사무엘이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면서 기도할 수 있었을까? 바로 사무엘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임을 사무엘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그 고백을 통하여서 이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이라고 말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 에벤에셀이라는 고백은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이 에벤에셀의 고백이 왜 중요하냐면요, 에벤에셀이라는 고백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영원히 인도하실 것이라는 고백이자 그러한 기대를 갖기 때문입니다.
사람은요, 이러한 기대를 우리에게 줄 수가 없어요. 사람은요, 이것을 우리에게 줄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아껴주고 또 능력 있는 사람이 나를 지금까지 인도할 수는 있을지라도 앞으로 나의 삶을 영원히 인도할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의 상황이 변할 수도 있고, 그 사람의 환경이 변할 수도 있고, 그 사람의 마음이 변할 수도 있고, 그 사람과 나의 사이가 멀어질 수도 있어요. 사람 사이에는요, 영원이라는 말은 없어요. 그런데 오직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을 영원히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다면 우리의 삶을 앞으로도 영원히 인도하실 하나님입니다. 이 에벤에셀의 고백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우리 친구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치 이 어항이 하나님이고 우리 물고기가 우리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는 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어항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즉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의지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삶을 영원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바라기는 사무엘이 위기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떠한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에벤에셀 하나님의 고백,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또 이 에벤에셀의 고백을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서 하는 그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영원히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에벤에셀 우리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먼저는 이 사무엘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에벤에셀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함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키심 그리고 보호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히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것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